2019년은요, 하고 싶은 일이나 취미 생활 같은 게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었습니다.
좀 귀여울 것 같아요.
에? 에, 에, 에.
언니는 귀여울 때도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.
때는 너무 귀여운 연예인이
네, 감사합니다.
빨리 가요.
이게 제 진짜 모습인가요? <laughs> 돌돌돌.
아니요, 제 진짜 빨리 가요.
아, 네, 가겠습니다. 네, 갔습니다.
빨리 가라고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나도 이 뭐야 팬들한테 미루고 안 나라고 저 얼굴 한 이만큼 만졌어 지금 나.
하지 말래. 괴롭히지 말래, 막내.
될런지 모르지만 느낌이 어쩐지 진짜 좋을 것 같아. 왠지 영화 드라마보다도 더 멋진 사랑이 올 거야. 내 예감 언제나 맞지. 어서 나타나 찾아낼 거야. 어디 있을까. 보고 싶어 죽겠어. 더 이상 참을 수 없을. I wanna kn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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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now. 사랑이 어떤 느낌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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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언젠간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. I wanna know.